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많은 것들은 움직입니다. 수학에서 움직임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것은 미분이죠. 미분은 함수를 이용하여 움직이는 물체의 변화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수학자 라이프니츠는 미분을 발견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는 현대식 계산기를 발명할 정도로 천재적인 두뇌의 소유자였죠. 뿐만 아니라 철학, 자연과학, 법학, 신학, 언어학 등에서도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수학에서는 미적분법을 도입하였고 다양한 수학 기호들을 만들어낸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가 남긴 수만 장 분량의 원고 속에는 함수의 원리에 관한 것도 담겨 있습니다. 그는 시간의 경과에 따라 위치가 변하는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 함수의 원리를 떠올렸습니다. 오랜 연구 끝에 라이프니츠는 함수에 대해 최초로 수학적인 정의를 내립니다. 즉, 두 변수 x와 y 사이에 x의 값이 하나 정해지면 그에 따라 y의 값이 단 하나로 정해지는 대응관계가 있을 때 y를 x의 함수라고 정의했습니다. 영어로 기능을 뜻하는 function을 처음으로 함수에 도입한 사람도 바로 라이프니츠였습니다. 라이프니츠의 함수 개념을 간단한 식으로 정리한 사람은 오일러입니다. 오일러는 라이프니츠의 함수에 대한 정의를 더욱 간단하게 y는 에프엑스라는 식으로 정리했습니다. 이때 x의 어떤 값 a를 대입해서 얻은 y의 값을 a의 함수값이라고 합니다. y는 에프에이라고 쓰면 되지요.
안녕. 난 천칠백 년대에서 온 레온하르트 오일러일세. 너무 함수 얘기만 하니까 지루하지? 내가 재미있는 문제 하나 내줄까? 저 일곱 개의 다리를 모두 한 번씩만 건너는 방법이 있을까? 잠깐 시간을 주지. 정답은 X일세. 아무리 다르게 선택해도 중복되지 않고는 다리를 모두 지나갈 수가 없다네. 나는 다리를 직접 건너지 않고서 이 문제의 답을 알아냈네. 바로 한붓 그리기 덕택이지. 우선 지도에서 네 개의 마을을 점으로, 다리를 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출발점을 정한 뒤 서로 겹치지 않게 한 번씩 지나가 볼까? 어떤 방식으로도 불가능하다는 걸 곧 알게 되지.
한붓 그리기란 붓을 한 번도 종이 위에서 떼지 않고 같은 길을 두 번 지나지 않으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을 말하네. 이처럼 복잡한 현상을 간단한 기호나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 수학의 매력일세. 한붓 그리기는 현대사회에서도 아주 유용한 원리로 사용되고 있다지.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게나. 자, 그럼 난 이제 돌아갈 시간일세. 모두들 함수와의 여행이 부디 즐겁고 행복하기를 바라네.